들 드셨나요? 네. <laughs> 네. 점심 예배 후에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정복한 땅 확정과 레위 지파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8절로 14절까지 읽었는데요. 하나님 목사님을 통해서 33절 말씀까지 우리에게 또 하나님이 날마다 또 이번 주 평생의 응답의 기준이 되는 흔들림 없는 그런 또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7년 만에 우리가 뭐 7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기 때문에 또 타지에서 근무를 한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또 직장 생활을 한다든지 이래 본 적이 별로 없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그 루벤 그리고 갓, 므낫세 반지파가 7일도 아니고 70일도 아니고 무려 7년 가량을, 그죠? 그 요단 동편에다가 아이들과 그리고 여자들과 그리고 가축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를 이렇게 길르앗에 놔두고 <clears throat> 그 9지파 반에 하나님 약속하신 그 가나안 서편 땅을 얻기 위해서 출전을 한 거죠, 그죠? 그래서 사실상 7년이 걸릴 거라는 것은 아무도 몰랐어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그 언약궤를 따라가면서 언약이 이루어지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신 게 무려 7년이나 걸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정복 전쟁을 다 하나님이 완수를 해주시고 그 응답을 받은 후에 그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셨고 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전달해서 그것을 여호수아가 그대로 준행하는 그런 지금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 감격스러웠을까요, 그죠? 예? 7년 동안 내 아이를 이제 볼 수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나의 그 부인을 이렇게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굉장히 그 감격스러웠을 거예요. 그런데 이 가운데서도 여호수아도 그렇고 이 두 지파반도 끝까지, 그죠? 인도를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른 것으로 인도받는 것이 아니라 말씀 기준으로, 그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하여 주신 땅, 그 경계와 범위가 어디까지인지를 이미 앞에서 12장에서 다 얘기를 했거든요. 민수기 32장, 33장에서 보면 그 땅을 다 뽑아서 가족 수대로 나눈 것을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땅을 실제 밟았었고 이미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으로 주신 거기 때문에, 그런데도 다시 한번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 두 지파 반에게 그 땅의 범위와 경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정복한 그 요단 동편에 그 땅들이 있었는데 그 서편처럼 좀 남은 땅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죠? 그 서편 땅에도 바닷가 쪽에, 그죠? 땅하고 또 위쪽에 몇 군데가 남았었는데 이 7년 전에 정복했던 요단 동편에도 남은 땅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 남은 땅이 어디였냐면 바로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이 살고 있던 그 땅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까 목사님이 그려주신 대로 그 갈릴리 바다 동편, 북쪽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 땅에 이들이 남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이렇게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요단 서편도 그렇고 동편도 그렇고, 그죠? 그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렇게 12지파가 이렇게 살면서 뭐 이렇게 그 이스라엘 족속만 이렇게 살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데, 하나님은 출애굽기 그 23장에 말씀하신 그대로, 그죠? 그 땅에 사람이 없으면, 그죠? 황무지가 되고 또 이 사람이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남겨두셨다라고 말씀을 하죠. 그러면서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일인 그 거룩한 전쟁인 성전을 위해서 그들이 그곳을 이 기준인 말씀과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능히 정복할 수 있는 그까지 올라올 때까지 그들을 연단하고 훈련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남겨놓으셨다고 말씀을 했어요. 그러면서 사사기에서도 보면, 그때 우리 최재민 전사님이 한번 수요예배 때 말씀하셨죠. 그때 보면 그 여호수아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는데 그 다음 세대들이 혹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이 그 애굽과 광야와 가나안 땅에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행하신 일을 모를까 봐 그것을 잊을까 하여 남겨두셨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땅 가운데 전도 대상자들이 있고 기도 대상자들이 있고 기브온과 같은 사람이 있고 라합도 있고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그 중에 복음을 전해서 받은 사람도 있고 또 영접한 사람도 있고 그런데 또 안 한 사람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이 다 하나님이 남겨두신 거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남겨두셨냐면 구원받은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자기 피값 주고 사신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렘넌트를 위해서 그렇게 남겨놓으셨다라고 말씀하셨죠. 왜냐하면 그 지역에는 이렇게 르바, 레파임, 자이언트 같은 그 민수기 13장, 14장에 나와 있는 네피림의 후손, 아낙 자손의 거인이 거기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장에서도 보면은 이런 진짜 자이언트 같은 거인 같은 그런 문제가 여러분 앞에 탁 맞닥뜨릴 때도 있고, 그죠? 야, 이건 진짜 난공불락이다. 이건 내가 어찌할 수가 없구나. 그런 어떤 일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이것을 말이죠, 기도할 때 바로 응답해 주시고 또 이번 주 내로 말씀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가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laughs> 시간이 지나도 그것은 그대로이고 그럴 수 있어요. 심지어 우리 Remnant 다음 세대들까지. 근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그런 남겨두신 그 땅의 이유와 기준과 목적과 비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장 현장에서 또 학교 현장에서 취업 현장에서 모든 그 만나는 청년들과 현장에서 아, 하나님이 남겨주신 땅에는 다 이유가 있구나, 기준이 있구나 그러면서 그걸 찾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단 동편에 이제 그 기업을 그 모세 때 이미 땅을 다 분배했어요. 그죠? 그거를 7년이 지났는데도 절대 잊지 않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전달하셨던 그 기준대로 르우벤과, 그죠? 갓자손과 그리고 므낫세 이 반지파에게 기업을 영원한 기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분배를 하신 거예요. 근데 이 보면은 그 가족 수대로 이렇게 뽑아서 했는데 므낫세 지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지파인데 사실 요셉 지파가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럼 이미 요셉 지파는 두 지파 몫을 받은 거잖아요. 근데 그 첫째 아들인 므낫세가 또 반지파 반지파씩 해서 요단 동편 땅과 요단 서편 땅을 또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 민수기에서 인구조사가 모압 평지에서 한 번 있었는데 그때 이 므낫세 지파가 생육하고 땅에 충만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 땅도 받고 이쪽 땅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이 축복을 허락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 두 지파 반이 가족 수대로 다 받게 된 것이에요. 그러면서 오직 레위 지파만큼은 하나님이 기업을 안 주신 것이 아니라 누굴 기업으로 주셨습니까? 네? 하나님이 기업이 되신 거예요. 물론 그 12지파의 모든 기업이 하나님이신데 그 중에서도 이 레위 지파만큼은 예배를 집례하고 또 말씀 기준, 복음 기준, 이 목적과 비전의 말씀을 전하고 전도 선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레위지파의 기업이 되어 주신 거예요. 기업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33절에도 보면 오직 레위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되심이었더라. 예? 그래서 각 지파에 흩어져서 그 각 지파에서 48개의 성읍과 그 성읍 주위에 있는 목초지를 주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 21장 41절에 보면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48 성읍이요 또 그 목초지들이라 라고 말씀했어요. 근데 이 레위가 사실은 여러분 그 야곱이 12아들 중에 레아를 통해서 낳은 셋째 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레위라는 이름의 뜻 자체가 연합된 자라는 뜻이에요. 연합된 자. 하나님과 연합됐고, 그죠? 하나님의 자녀들과 연합됐고, 하나님 나라의 일과 연합되어 있고, 그 하나님 나라의 기준과 목적과 비전과 생명과 연합되어 있는 이런 자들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야곱이 그 창세기 49장에서 12아들을 축복할 때 그 셋째 아들 레위에게 뭐라 했냐면, 이 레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각각에 흩어져서 살게 될 거라 그랬어요. 각각에. 400년 전에 그 가나안 땅 들어가서 동편과 서편 땅에서 7년 정복전쟁을 치르고 나서 그 48개라고는 나와 있진 않지만 그 장차 그 성읍들에 나누어져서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결하고 예배를 집례하는 그런 아들이 될 거라고, 그런 지파가 될 거라고 야곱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됐습니까? 모세를 거쳐 여호수아를 거쳐 400년 500년 만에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신앙의 기준인 이 말씀은, 이 생명의 복음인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은, 그분의 세계복음화의 이 비전의 말씀은 400년이 지나건 500년이 됐건 하나님이 1.1획이라도 그대로 이루십니다. 그대로 이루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우리가 누구냐? 바로 레위지파입니다. 영적인 레위지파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족속이요. 그죠? 그러면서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죠? 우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 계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그런 오직의 자녀들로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그뿐입니까? 로마서에도 그러잖아요. 바울이 뭐랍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제사장 삼아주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이 이 시대의 교회에, 그죠? 물론 교육자분들이 그 레위지파의 흐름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여러분들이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 모든 사람들은 내가 있는 현장에서, 그죠? 예배를 인도할 수 있고 내가 있는 현장에서 신앙의 기준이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 그러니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으로 바르게 함과 교훈과 책망과 의로교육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하나님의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전달할 수가 있고, 그죠? 그러면서 기브온과 같은 라합과 같은 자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도를 전해서 살리고, 또 이 한국에 와 있는 다문화 다민족들에게, 그죠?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세계복음의 응답을 누리는 그런 자들인 거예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요한 목사님도 그 요한계시록에 뭐라 그럽니까? 우리를 보고 제사장 삼았다 그랬어요. 제사장 삼았다. 그러면서 이 레위지파는요, 그죠? 이스라엘의 11조를, 그죠? 레위 자손에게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 그 일을 위해서 그들이 봉사하고 헌신하고 인도받고 응답받을 수 있도록, 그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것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집중할 수 있도록 그것을 도우라고, 그렇게 인도받으라고 하나님이 영원한 율례로 기준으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들에게는 준 기업이 없다라는 거예요. 단지 기업이 있다면 화제물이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화제물은 이 불, 하나님께 바친 그 제물을 불로 태우는 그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번제, 속건제, 화목제, 곡식으로 드리는 소제, 이런 모든 것들을 전체적으로는 아닌 일부분을 불에 태웠어요. 그럼 그 일부분 남은 것을 가지고 뭐 합니까? 예? 그걸 이제 레위지파가 하나님의 그 회막에 사는 일을 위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33절 우리가 읽은 데도 우리 이 암송 구절 나온 것처럼 하나님이 기업이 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가 기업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 우리나라 그 재벌분들 보세요. 그죠? 예? 그 아버지가 곧 기업이고 기업이 곧 아버지 같은 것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 내 마음속에 계신 그 은혜를 받은 여러분들에게 아버지가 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laughs> 여러분의 기업인 거예요. 하나님이. 예? 사실 이것이 오늘 목사 말씀하신 대로 구원받은 당신의 백성들, 하나님 자녀에게 있어서 최고의 자부심, 최고의 자긍심, 최고의 자부심, 최고의 자존감인 거죠. 자존감. 그래서 하나님이 그 피값으로 산 자들의 모임이 교회고 또 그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건물이 교회당이고 예배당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이 이 부산 땅에서도 어디에 있습니까? 북구. 네, 맞아요. 북구 새생명교회 이 건물에 계신 거예요. 왜? 당신의 구원받은 백성들이 지금 이 주일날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하나님이 또 사명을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그죠? 정복한 땅, 그리고 남겨진 땅에서 그 남겨진 땅에 아직도 창세기 3장 문제가 주인되어 있기 때문에 나와 우리와 모든 것에 참된 주인 되신 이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정복전쟁이 승리하는 그 사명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이미 말씀으로 친히 정복하신 그 땅을 또 확정하고 또 누리길 바랍니다. 또 아직도 매우 많이 남아있는 땅들이 있어요. 그죠? 이 부산 복음화도 몇 프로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 90% 이상 넘는 땅들을 하나님이 아직도 남겨두신 것입니다. 지금 저희가 그 31개 초교를 거의 다 돌았거든요. 거의 다 돌았는데 사실 거의 다 돌긴 했지만 그 안에 한 개 한 개 초등학교를 보면은 아직도 남겨진 땅이 되게 많아요. 그 학교에 다니는 우리 렘넌트가 한 명인데도 있고 몇 명인데도 있고 또 그 앞에 이렇게 중직자분들이 진을 치고 계시지만 아직도 이렇게 정복할 땅들이 많이 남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장 현장도 마찬가지죠. 그죠? 이 복음을 전한 분 또 받아들인 분이 있지만 아직도 매우 많이 남겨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일 때문에 그 땅을 여러분들에게 분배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여러분들이 사장님은 계시지만 여러분들이 영적 사장님이에요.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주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티내지 말고 <laughs> 눈에 안 보이게 영적으로 주인 행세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 정복한 땅, 이미 확정한 땅, 그리고 레위지파의 이 축복을 교회적으로 또 현장에서 누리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